인복이 많다고 자랑질을 하는 자들이 도리어 상처를 주는 대표적인 인물들이 되기 쉽죠. 만약에 인복 없는 자들이 인간관계가 좋아서 당신들과 몰려다니며 시덕거리고 술 마시러 다니고 놀러 다니기 좋아하고 외로울 시간이 전혀 없는 이들이었다면, 탐구할 시간이 없는 이들이었다면 말이죠. 흔히 말하기 좋아하는 이들이 하는 식으로 인복이 많은 자들이었다면 과연 그런 꼼꼼하게 몰입해서 지식을 쌓을 기회가 주어졌겠어요? 심도 있게 성찰할 시간을 가졌겠느냐고요. 과학, 생물학, 의학, 인류에 공헌한 무언가를 탐색하고 발견, 발전시킬 수 있도록 연구에 몰입해 열중할 시간을 가졌겠느냐고요. 제가 보기에 인복이 없는 분들, 왕따인 분들은요, 그런 분들은 하늘이 낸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이 유희를 즐길 시간에 더 재밌는 즐길 거리를 하늘이 선물로 줬잖아요. 가치관이 다른 선물이요. 그게 바로 천복이죠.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이름을 내놓으라 하는 유명인들은요, 한결같이 인간관계가 그다지 좋지 않아 보여요. 그런 분들이 허다하죠. 왜 그럴까요? 그럼 여기서 하나 묻죠. 그런 외톨이나 인복이 없는 사람들이 만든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 아닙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을 그들이 창조했잖아요. 그렇게 싫어하고 그렇게 미워하고 그렇게 증오하고 그렇게 왕따를 시켰던 이들이 만들어낸 창작물, 창작 세상이 지금 세상을 풍요롭게 살만한 곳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런 이들이 없었다면 이런 풍요로운 세상을 당신들처럼 인복이 넘치는 이들이 만나고 누릴 수 있을까요? 당신들이 만들었나요? 당신들은 놀기 바쁘고 자랑하기 바빴잖아요. 남 깔보고 흉보기 바쁘고 좋아하고 바보들, 천치들, 멍청이들, 무식한 자들이라고 천대하지 않았나요? 당신들이 한 짓은 그것이잖아요. 겨우 당신 자신과 가족의 안정과 안락, 복락에만 온 신경을 쓰고 살다가 그게 전부인 듯이 살다가 가지 않았나요? 죽지 않나요? 바로 우리에게 물질 만능주의에 살도록 도와준 선물은 외로움을 혹독하게 겪은 이들의 덕택이죠. 그러니 고마워해야겠죠. 인복이 지지리도 없는 이들이 쌓아놓은 업적으로 우리가 그 혜택을 전부 누리고 있잖아요. 지혜를 얻고 깨달음을 얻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왕따들의 수고와 노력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거랍니다. 다시 말하지만 인복이 육실하게 없는 듯한 이들이 인간관계가 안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성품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절대로. 남들과 어울리지 못해서도 아닙니다. 절대로. 성격은 누구보다도 섬세하죠.
정은 또 얼마나 많게요. 감성은 또 이루 말할 수 없이 풍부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작은 것, 세밀한 것, 꼼꼼한 것, 색다른 것, 창의적인 것, 일반 인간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찾아내 보여주잖아요. 그리고 그런 능력을 가진 자들이잖아요. 그들이. 당신들이 좋아하는 그 예술적 감각, 그 멋있음, 재능은 어디서 오나요? 그런 창의력은 어디서 얻어지냐고요. 생각해 보세요. 바쁜 가운데서 나이트장에 가면 얻어지나요? 시끄러운 가운데서 번잡함 속에서 얻어지나요? 인덕이 많은 이들이 만들어낸 결과물인가요? 그게? 인덕이 없는 이들은 일반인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스펙트럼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눈을 가졌으니까 많이 보죠. 그런 감정을 가졌기 때문에 폭넓게 보죠. 그런 가슴을 소유했기 때문에 많은 것을 즐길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맑은 영혼을 가진 이들이죠. 그런데 그런 이들이 어떻게 성격이 안 좋을 수 있겠어요? 일반인들이 한 개를 본다면 그런 이들은 10개를 더 보죠. 영안이 열려 우리 눈이 보이지 않았던 걸 볼 수 있고 상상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자들이 어떻게 인간관계가 안 좋을 수 있죠? 더 광범위하게 끌어안을 수 있고 포괄할 수 있는 존재들인데 말이죠. 일반인들과 다른 성향, 다른 감수성, 색다른 사고방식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들의 눈에 탐탁지가 않은 거잖아요. 꼴 보기 싫은 거고 튀어 보이려고 하는 짓까지 보이기도 하고 눈에 가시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히 도태시킬 대상자 1호 제외시킬 첫 번째 우선순위가 돼버리는 것뿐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앞으로는 사회의 구성원은 누구라도 제외시키지 않기를 바랍니다. 좀 더 이해하고 서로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다름을 좀 더 폭넓게 감싸 안을 수 있는 의식으로 진보했으면 합니다. 지적 수준이 그만큼 껑충 뛰어 올라야 되겠죠? 그래야 왕따, 따돌림, 소외시킴에 대한 의식도 깨어나지 않겠어요? 그게 얼마나 나쁜 짓이었고 자신을 갉아먹는 짓이란 걸 알게 될 테니까요. 지금과 같이 허울 좋은 교육 방식만으로는 제 아무리 잘 가르쳐줘도 말이죠. 절대로 의식이 깨어나는 일은 없을 거예요. 현재 의식 구조로는 불가능하다는 뜻이죠. 좀 더 새롭고 확실한 의식의 성장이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를 자성하도록 각성할 수 있도록 돕는 자가 이 시대에도 출현해야 하지 않겠어요? 예수처럼 부처처럼 말이죠. 이쯤에서 다시 째짠 인복에 대해 생각해 볼게요. 제가 위에서 나열한 내용으로 봐서 우리가 인복에만 치우친 삶을 살다 보면 중대한 결함이 많이 발견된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나요? 내 깨재재한 복에만 연연하다 보면 개인적으로는 평탄한 삶을 그냥 영위하면서 살 수는 있어요. 우리가 겨우 내 안위에 목숨을 걸고 그런 것에만 만족하며 엄청난 복으로 생각하고 이 생을 살다가 갈 거라면 모르겠어요. 내 인복에만 흡족해하고 인복을 받은 것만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한 자신에게도 큰 손해가 갈걸요. 그 자손들은 더하고요. 모두 소소한 삶에 안주하는 자손들만을 키워낼 뿐이겠죠. 대대로 손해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 과연 국가와 나라에 어떤 공을 그들이 세울 수 있죠? 그 정도로 찌찌하게 살기 위해서 이 지구에 왔나요? 겨우요? 제가 단언컨대 인류사의 거대한 대업을 갖고 큰 뜻을 가진 이들은 절대로 그 가문, 그 나라에서 배출되지 못할 겁니다. 그런 사고방식 안에서 사는 자들이라면요. 안 그런가요? 겨우 코딱지만한 인복만 누리며 살다 가려고 지구란 아름다운 별에 온 것입니까? 너무 초라하잖아요. 너무 형편없잖아요. 이왕이면 말이죠. 내 자손, 내 나라가 지구적, 인류적인 차원에서 엄청난 힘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를 원해야 하지 않나요? 내 후손도 그런 인물이 되도록 어려서부터 인성을 가꿔 가도록 가르치고 지도해줘야 하죠. 고차원의 높은 의식을 소유한 존재로 성장시켜줘야 마땅하지 않나요? 제가 보기엔 그게 더 바람직해 보이는데요. 그걸 우리들이 받아들이고 소화할 수만 있다면 지금처럼 째째한 인복에만 안주하며 소소한 인복이 많다는 것에 집착하지 않을 거예요. 내 영혼뿐 아니라 인류사적으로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요. 큰 인물, 큰 그릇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어요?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고요. 우리 다 같이 이참에 인류의 구멍난 부분을 메꿀 수 있는 한 톨의 씨앗이 되도록 하면 어떨까요? 우리가 의식을 갖고 사명감을 마음에 갖는 순간 나는 사명자다운 모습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신에게 재조명받게 된다는 뜻이죠. 내 일상 한 조각 한 조각을 새롭게 인식하게 되어가게 만들어져 있어요. 시스템 자체가요. 책임감을 갖도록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자의식도 깨어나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자의식이란 영혼의 표면을 덮고 있는 어둡고 두터운 막을 걷어내고 무엇인가가 밖으로 삐록삐록삐록 올라옵니다. 그게 자의식이죠. 싹을 틔우게 되는 거죠. 이러한 현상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자랄 수 있도록 자연이, 우주가, 신이 내 의지에 물을 부어주고 기름을 부어주는 거죠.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싹을 틔우는 거죠.
우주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 너가 우주를 위해 일을 해보겠다고? 우주를 위해 너가 마음을 보태겠다고? 그러니 나도 너에게 동참하지. 하면 돕는 손길을 착착착 하늘이 내게 붙여주죠. 본드로 그 돕는 에너지들을 내 결단력에 더덕더덕 들러붙여주죠. 이게 하늘이 하는 방식입니다.